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무회전으로 치는 뱅크샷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지세븐이라는 시스템이고 오늘은 수구의 출발, 원쿠션 지점, 쓰리쿠션 지점에 대한 숫자와 계산 방법, 그리고 어떠한 배치에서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 자, 가끔 이런 배치가 게임 중에 나온다면 보통 어떤 초이스를 하시나요? 가장 먼저 플러스 투가 눈에 들어올 수 있죠. 그리고 리버스, 비슷하게 더블 형태의 뱅크샷도 칠 수 있겠지만 비슷하게만 진행하고 이렇게 득점이 안 될 수 있고 bounding, 되돌아오기, 스네이크 샷, 아무튼 뭐 김빠따식 접시도 가능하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이지세븐 시스템을 이용한다면 생각보다 쉽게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수구의 출발 숫자부터 알려드릴게요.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과 숫자가 비슷합니다. 장쿠션 일 포인트는 일, 이 포인트는 이, 삼 포인트는 이 점 오, 사 포인트는 삼, 그리고 삼 점 오, 사, 사 점 오, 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 수구 출발 숫자의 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른 점은 장쿠션 첫 번째 포인트만 다르죠. 그리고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의 숫자는 코너부터 사, 코너보다 칠 포인트 아래인 칠 포인트가 오, 그 아래 칠 포인트인 십사 포인트가 육, 단쿠션 중앙 포인트는 칠, 그 아래 칠 포인트인 이십팔 포인트쯤이 팔, 그리고 삼십오 포인트쯤이 구입니다. 보다 쉽게 암기를 하시려면 단쿠션 이 포인트, 즉 중앙 포인트가 칠이라고만 하셔도 그 위로 혹은 아래로 칠 포인트가 육 혹은 팔 이렇게 하시는 게 쉽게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원쿠션 지점은 반대편 단쿠션 일 포인트가 십, 이 포인트가 이십, 삼 포인트가 삼십, 코너가 사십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준이 되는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인 칠에 공을 놓고 각 출발에서 계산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계산 방법은 간단합니다. 쓰리 쿠션 도착 지점과 수구의 출발을 곱하고 그 나온 값이 원쿠션 지점인 거죠. 당점은 무회전 열두 시 이에서 쓰리 팁이 좋습니다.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칠이고 수구가 일에서 출발할 때 쓰리 쿠션 도착값 칠과 수구의 출발값 일을 곱하면 칠 곱하기 일은 칠, 칠이 원쿠션 지점입니다. 그럼 무회전 열두 시 투 팁 정도를 주고 칠을 치면 득점이 됩니다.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칠, 수구가 이에서 출발할 때도 칠 곱하기 이는 십사, 십사가 원쿠션 지점입니다. 그럼 십사를 무회전 열두 시 투 팁 정도를 주고 치면 득점이 됩니다. 수구의 출발이 이 미만일 때는 뱅크샷이 생각보다 득점 확률이 낮습니다. 쿠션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속도에서 상당히 민감하니 연습하실 때는 다른 지점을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쓰리 쿠션 지점은 칠, 수구의 출발이 이 점 오, 칠 곱하기 이 점 오는 십칠 점 오, 대략 십칠이나 십팔 정도를 보고 무회전으로 치면 됩니다. 다음은 쓰리 쿠션 지점은 칠, 수구 출발 삼, 칠 곱하기 삼은 이십일. 그럼 단쿠션 중앙 포인트보다 아주 조금 위를 치면 되겠죠?
쓰리 쿠션 지점은 칠, 수구 출발 삼 점 오, 칠 곱하기 삼 점 오는 이십사 점 오. 그럼 원쿠션 지점을 이십오 정도를 치면 되겠죠? 쓰리 쿠션 지점은 칠, 수구 출발 사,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 무회전 열두 시 투 팁 정도를 주고 원쿠션 이십팔 포인트를 향해 치면 득점. 쓰리 쿠션 지점은 칠, 수구 출발 사 점 오, 칠 곱하기 사 점 오는 삼십일 점 오, 삼십이 정도를 치면 됩니다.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칠, 수구 출발 오, 칠 곱하기 오는 삼십오, 무회전 열두 시 투 팁을 주고 삼십오 포인트를 향해 치면 득점입니다. 시타를 보셨는데 계산 방법이 어려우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구의 출발이 five and half 시스템과 같다고 생각을 하고 계산하니 쉽게 느껴졌습니다. 자, 그럼 각 도착 지점별로 시타를 통해 계산에 조금 더 익숙해져 볼까요? 첫 번째 배치입니다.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사, 수구 출발은 오, 사 곱하기 오는 이십, 이십을 향해 무회전으로 치면 득점. 두 번째 배치입니다. 쓰리 쿠션 지점은 오, 수구 출발은 삼, 오 곱하기 삼은 십오, 무회전 열두 시 투 팁 정도로 십오를 향해 치세요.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있을 겁니다. 수구의 출발을 어떻게 찾는지를요. 만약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쓰리 쿠션 지점을 먼저 찾습니다. 그럼 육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그럼 우선 육. 그리고 나서 수구 근처에 있는 출발 숫자와 곱해보는 겁니다. 삼 점 오를 먼저 곱해보면 삼 점 오 곱하기 육은 이십일 점 오. 하지만 수구가 삼 점 오 라인에 걸려있지 않죠. 그럼 다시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 그럼 수구 출발 사와 원쿠션 지점 이십사를 연결해보면 걸려있죠. 그럼 이십사를 무회전으로 치면 됩니다. 이번엔 수구의 출발을 무작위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허공에 있다고 가정하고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칠이죠. 그리고 임의로 수구 출발을 삼으로 잡아보고 쓰리 쿠션 도착값 칠과 삼을 곱하면 이십일. 하지만 수구가 라인에 걸려있지 않으니 사를 곱해보죠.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 이번에도 걸려있지 않습니다. 그럼 삼 점 오를 곱해보죠. 이십사 점 오라는 값이 나오는데 삼 점 오와 이십사 점 오를 연결해보면 수구가 걸려있네요. 그럼 무회전으로 원쿠션 지점 이십사 점 오 정도를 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구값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을 먼저 계산해보고 그 도착 지점 값과 수구 근처의 값을 곱해보고 그 라인에 없다면 다른 값을 곱해볼 수도 있고 평행이동으로 쳐도 됩니다. 자, 이번엔 쓰리 쿠션 지점이 팔이고 출발은 이 점 오. 그럼 팔 곱하기 이 점 오는 이십. 이십을 향해 무회전으로 치세요.
마지막 배치입니다. 쓰리 쿠션 도착 지점 값은 구, 출발은 삼, 그럼 구 곱하기 삼은 이십칠, 이십칠을 무회전 열두 시 이에서 쓰리 팁으로 치세요. 자, 오늘은 무회전 시스템 중 꽤나 괜찮은 이지세븐 시스템을 이용한 뱅크샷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시스템이 좋은 이유는 생각보다 난구라고 생각되는 공들을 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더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다음 편에서 설명드릴 앞돌리기에도 기가 막히게 적용되거든요. 꼭 연습을 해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